안녕하세요. 안녕, 안녕하세요. 자, 오늘 해볼 게임은 이렇게 비공섭 엄마와 저 혼자 이렇게 비공섭 잼못타에 와 있는데요. 오늘은 숨바꼭질 잼못타를 해볼 겁니다. 숨바꼭질은 제가 타워 여기서 아무데나 숨습니다. 그리고 엄마는 찾아요. 근데 목숨은 한 번입니다. 이렇게 한번 해볼 건데요. 자, 엄마 보지 말아주세요. 자, 전 출발합니다. 한 사 분 정도 기다려야 돼요. 사 분 쉬세요. 오. 자, 사 분 조금 쉬시고요. 삼 분으로 할까요, 이제? 우와! 저렇게 빨리 올라가 줍니다. 엄마 안 보고 있죠? 지금 눈 감고 있어요. 자, 뭔가 잘 안 보이는데 약간 그런데 숨어야 돼. 아, 제발! 잘 안 보이는데 숨을게요. 그럼 나 떨어지는 거 아니야? 자, 이제 이 분 기다려주세요. 조금 멀리 갈 거예요. 왜? 왜 봐? 어차피 여기서 더 많이 갈 거니까 힌트 한 개 준 걸로 하자. 힌트 한 개 줬으니까 여기까지는 보게 해줬어요. 안 돼! 다행이다. 제가 어느 색 갈지 세 번째 최종 힌트가 어 진짜 못 찾겠다? 그러면 세 번째 최종 힌트는 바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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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느 색이 있는지 알려줘. 두 번째는 어려운 장애물이 있는 데인지 쉬운 장애물이 있는 데인지 이런 걸 알려줄 거예요. 첫 번째 알려줬죠? 두 번째부터는 숨으면 힌트 줄 거예요. 아, 뭐야? 제가 딱 숨은 때 그거 딱 해놨거든요?
빨리빨리 가지고요. 스킵하겠습니다. 네, 여기서 이제 초록색까지 왔거든요. 여기서 이제 아무데나 내려갈 겁니다. 그래서 숨을 건데요. 제가 딱 숨을 데를 찾았거든요. 여기입니다. 맞죠? 여기 이렇게 자, 여기서 여기에 로딩 중입니다. 여러분, 로딩 중이에요. 여기에 이렇게 있겠습니다. 자, 찾아오세요. 어디까지 놀 수 있어? 초록색까지 놀 수 있지. 음. 엄마 좀 실력은 늘었으니까. 자, 기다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뚜두두둔둔두둔. 여기 스킵하시면 안 돼요. 여긴 스킵하시면 안 돼요. 음. 네. 엄마가 지금 아, 지름길 성공 못했네요. 못 봤지? 자, 보고 있겠습니다. 잠시 기다려주세요. 스킵하지 말고. 스킵하지 말고 이때 할 거 없을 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. 댓글도 하나 달아주세요.
엄마 보인다. 보인다고? 근데 나 엄청 멀리 있어. 나 엄, 엄청 멀리 있어. 잠깐만. 여러분, 제가 엄청 멀리 있다 했잖아요. 근데 엄청 가까이. 허! 이제 엄마 어디죠? 우와, 거기 있군요. 엄마 안 보여. 저 엄마 보인다. 엄마가 저기 보여요. 거의 다 왔다. 가 아니야. 뭐야? 왜? 너무 웃겨. <laughs> 오 분 남았습니다. <laughs> 뭔가 보인, 엄마가 뭔가 본 것 같아. 왜 찾아야 돼? 엄마가 저 뭔가 봤, 자세히 하긴 못 봤는데 봤대요. 저건가? 했어. 아우. 찾아야 돼요. 어? <laughs> 도망쳐! 엄마가 나 잡아야 돼? <laughs> 이러면 못 잡지. 이러면 못 잡. 여러분, 반칙은 쓰면 안 됩니다. 아, 잡아봐. 나 여기 있잖아!
으아! 자, 오늘 미션 실패입니다. 자, 오늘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봤는데 어떠셨나요? 재밌었나요? 재밌었다면 지금 당장 좋아요와 구독 하나 바로 꾹 눌러주시고 댓글도 많이 달아주세요. 안녕!